안녕하세요, 온누리블루베리입니다. 지금 저번 주 어, 약속한 대로 오늘 대망의 그날입니다. 염라대왕. 글자 아, 이거 잘 안 나오네. 염라대왕. 저희는 뭐 먹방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 인당 한 개씩, 오늘은 김 사장님이 도전하고 며칠 후에는 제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씩 진짜 이거 뭐 맛이 매운지 안 매운지, 일반인은 먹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거 확인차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은 하나라서 죄송합니다. 뭐 한 세 개씩 먹고 이래야 되는데 그렇게는 안 될 것 같고요.
있잖아.
아이, 그거는 본인 한 개, 내 한 개 이리 먹어야 된다니까.
너 내 보고 뭐라고?
어, 그래가지고 뭐 내기 진 사람 나머지 한 개 뭐 또 먹든지 하고.
뭔가 구린데.
아, 자, 그래, 요 김 사장님이 지금 염라대왕 먹기 전에 맨정신에는 도저히 못 먹겠다고 해서 지금 가오리
음, 맛 좋다.
무침에 지금 소주 한 잔 먹고 한다고 합니다.
음,
지금 요게 현금으로 만원치인데 이거 제가 딴 데 가면 이, 삼만 원, 최소 이, 삼만 원 할 것 같습니다. 이, 삼만 원 할, 할 것 같고, 맛도 진짜 맛있습니다. 이제 감칠맛 나게 가오리 무침 잘 합니다.
명함 받아가겠다. 어.
잘하고, 그 다음에 오늘 준비된 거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. 당연히 라면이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냄비, 그 다음에 물 세 컵, 한 컵에 백팔십 밀리리터 합니다. 그러면 여기 오백오십 밀리리터를 넣어야 되는데 약간은 모자라지만 그래도 세 컵이면 어느 정도 근사치에 도달한 것 같아서 물 세 컵 준비했고요. 그 다음에 김 사장님 본인께서는 직접 땡초 열 개를 넣어달라고 합니다.
어?
땡초 열 개, 예.
내가? 그런 말 한 적도 없는데.
그 다음에 햇반, 햇반 두 개, 예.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, 숟가락, 그 다음에 여기 짜가리 화인쿨, 예, 쿨피스 짜가리 화인쿨이고요.
음. 아, 죽지 말라고. 아.
요거는 어제 담은 그 김장 김치라는데 고상무님이 오늘 먹방 한다고 하니까 요거 한 포기 어, 보내주셨습니다.
<laughs> 협찬이야?
협찬입니다, 협찬.
어, 초, 초, 초기 협찬이네. 좋네.
예.
아,
우리 둘이 찍는데 협찬 들어온 거 지금 고상무 처음이다.
아. 나중에 가오리 무침도 협찬 받아야겠네.
저, 아, 그러니까요.
돈 주고 왜 사 먹어? 협찬 받아야지.
저, 오늘 그러면 저 요거 맛있게 좀 먹고 이 사람 술도 좀 먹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맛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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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오늘 혹시나 요거 다 못 먹으면 다 못 먹는 조건을 제가 뭐 내세울 겁니다.
응?
거기에 합당하면 뭐 포기하고 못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나중에 무슨 조건을 내세운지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. 나중에 기대해 주십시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